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계속된다. 나솔사계가 태안에서 뜨겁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우리 십구 기 영숙 씨의 밤마실 데이트가 오늘 펼쳐집니다. 강력한 분들이 지금 영숙 씨와 함께 데이트를 펼칠 예정이라서
네. 네.
예.
무사히 진행될지가 궁금합니다.
네. 십구 기 때는 영철 광수님 때문에 집에 가고 싶다라고 얘기하셨었는데 과연 이번 데이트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확실히 십팔 기 광수가 변했다라고 저는 느끼고요.
맞습니다.
이십일 기 영수 씨, 십구 기 영숙 씨를 만나고 싶었고 그녀에게 아, 정말 남자로서 어필을 하고 싶기 때문에
예, 예. 예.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자, 한여름밤처럼 뜨거운 밤마실 데이트 떠나봅니다.
아이, 첫날부터 다대일이네.
미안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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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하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미, 어, 미, 미, 미안하다.
아니에요. 아니, 그냥 그 자조 섞인 마음에 아니, 저, 아니, 죄송합니다.
어, 미안하다.
제가 그렇게 들으셨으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형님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아까 전에 뭘 느꼈냐면은 내가 슬슬슬슬 걸어오니까 <laughs> 오지마, 야, 이 인간 오지마 약간 좀, 야, 진짜 그렇게 느껴졌어 나는. 굳이 왜 와가지고 씨 진짜 나의 앞길을 망, 망이야 노땅아 약간 좀 이런 느낌도 있었어 진짜.
아니, 아, 형이 그 뒤에 얘기 절 전혀 아니고 제가 좀 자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제를 못했나 봐요.
사실 사실 나도 그랬거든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한 판 해보자.
아니, 아니, 아니요.
어, 음, 좋아, 알았어.
아니 근데 그런 것도 있지.
어, 좋아.
<laughs> 아니 근데 맞잖아요. 근데 지금 지금 이 상황은 어, 이 상황은 형님과 저 제가 이제 경쟁자니까 어, 지금 한 여자를 놓고 맞잖아요.
지금 이 상황도 그렇지. 음. 아, 당연히. 음, 당연히.
네, 맞잖아요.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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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당연하지.
러브에는 양보가 없습니다.
없어.
맞습니다.
찾아야지.
가요.
오래 오래 기다렸지만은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 지금. 나 나도 사실 다대일 처음이라 가지고.
아, 진짜요?
응.
오.
갑시다.
우리는 유경험자, 여기 무경험자.
<laughs> 뭐 하면 좋을까? 진짜 이 밤인데 약간 좀 커피를
음.
이거 저희가 결정을 해야
또
커피를 마시기도 애매하고.
돼요.
조합이 좋아요. 세 명의 모태솔로.
들으시면
조합이 너무 좋다.
예, 두 명은 모태솔로 추정이고 한 명은 모태솔로고.
어, 아, 추정.
네.
예, 예, 예.
그것도 되게 오랜만인 막 이렇게 바닷가에서 친구랑 막 걷고 막 이러는 것 자체가 되게 오랜만이라 가지고 이게 되게 설레는 것 같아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렇게
뭐가 차려져 있네요.
그러게요.
앉아서 같이 뭐 먹는 것 같다. 근데
<gasps> 뭐야 이게?
저희가 그거 아 잠깐만 <laughs> 한잔 해야 되는 거야?
대박인데?
<laughs> 한잔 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
아, 준비해 주신 거구나.
야, 골뱅이 유치원 육전은 못 참지.
어, 한잔하고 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만났지만 그래도 즐겁게.
중고등학생들 가르치시는 거 아니, 아니에요?
아, 저희 재수 학원이 기본 기반이에요.
아, 재수 학원, 아, 재수 학원 하시는 거예요?
예.
저도 재수 유경험자라서.
아, 진짜요?
네.
저도 재수했어요.
어? 통했다.
뭐냐, 역삼역하고 강남역 사이에.
아, 어, 어.
어, 아세요? 어, 아세요?
아, 왜냐하면은 그 저도 이제 근무지가 역삼이다 보니까.
네.
네.
아, 가깝네요.
아, 일하시는 곳은 그럼 엄청 가까우시겠어요?
네, 저 거기 엄청 가까워요.
엄청 가까운데요?
네, 그
음,
일하시다가 보신 적도 있으시겠는데?
맞아.
좀 차원 차원.
그치, 마주칠 일이 없지.
급격하게 표정이 안 좋아지신다.
어, 그니까.
그래도 진짜 뭔가를 조금 내려놓고 누군가를 만나는 거에 집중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것까지도 본인이 다 이제 그가 컨트롤이 다 가능한 거예요.
일이, 아, 아래 일이
그냥 일에 집중.
음.
되게 목표지향적이라서 진짜 시간이 없긴 없었는데
음.
저 나이에서 이제 일에 계속 집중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는 제가 가치관이 좀 바뀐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음.
결혼까지도?
네.
음, 그런 거에 좀 더 포커스가 지금은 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뀌게 된 계기가,
가장 큰 건 진짜 낯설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 주변 친구들도 되게 놀라워요.
와, 역시.
너 입에서 결혼, 가정, 육아 이런 게 나올 줄 몰랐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와, 와.
말하거든요.
이제 느낀 거지, 필요한 거.
맞아.
맞아.
그럼 예를 들어서 본인은 그런 것들을 안 해봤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사람을 좋아하고 내가 어떤 연애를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이게 더 노력하기가 편하고, 노력하지 못한다고 포기하기도 편하고.
음.
그래서 그걸 알고 연애를 시작하는 게, 결혼을까지 생각을 한다면 결혼을까지 생각을 한다면 사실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 뭐 정말 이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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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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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맞지, 맞지.
어, 반대급부는 맞아. 그러니까 참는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뭘 제일 못 참느냐. 어.
영숙 씨, 들어주기만 하면 안 돼.
그치. 뭐 여러 사람을 만나본 결과 뭐 진짜 핑계를 대자면은 정말 끝도 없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싫어, 저것 때문에 싫어, 뭐 그런 건데
근데 그게 안 벌어진다라는 그 가, 그, 그 가정하는 것도 웃기잖아.
관계가 되게 이어지기가 힘들 때는 결정적인 뭔가가 있더라고요.
텀이 없네. 영숙, 영숙님이 딱 파고 들어갈.
진짜네.
이게 이제 계속 들어주기만 하는 거야. 토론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제 막 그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막 그 결혼관에 대해서 음.
예. 그죠, 그죠, 그죠.
이야기를 하고 어필하려고 하는데 정작 앞에 있는 상대는 어려워.
어필해.
절대 참을 수 없는 한 가지.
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혹시 뭐?
약자들한테 대하는 태도?
음.
뭐 어린이,
음,
음.
뭐 노인분들 그런 거에서 뭔가 뭐가 보이면 이렇게 팍 식어진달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성품적인 게 되게 저한테 주, 중요해, 되게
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아까 얘기했던 약간 매너.
중요했던 것 같아요. 뭐가 다 좋아도 어,
음.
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이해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처음 올 때부터 생각을 했어요. 이거 삼 박 사 일이면 너무 짧다. 애초에 처음 한 명 딱 찍고 처음 그 사람한테만 파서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겸-, 검증을 최대한 해보고 그 다음에
음, 음,
음.
결정을 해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왔거든요. 사실 올 때부터.
너무 되게 진심이 느껴져요. 되게 진심이 느껴져요.
<laughs> 아니, 고민 많이 했어요.
진짜 고민, 어, 진짜 생각 많이 하고 고민 많이 하고 오신 게.
어, 고민 많이 했어. 음, 전략까지 생각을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laughs> 네, 전략 생각했어요.
그럼 영숙님한테 영숙님한테 최종 선택이라는 거는 뭐예요?
최종 선택이요?
어떤 의미예요?
너무 앞서 나가는.
최종 선택?
음.
최종 선택?
음. 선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누군가를.
음, 우리 지금부터 일 일이야 이거보다는 썸인 것 같긴 해요.
음. 그래서 한번 좀 궁금했어요. 약간 좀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음.
너무 근데 너무 근데 미래를 너무 빨리 보신 거 아니에요?
음.
<laughs> 벌써 첫날인데 최종 선택을 말씀을 하시고 와.
삼 박 사 아니 삼 박 사 일은 짧다면서? 그냥 아니 그냥 그게 어떤 건지를 궁금했던 것 뿐이야 그냥.
아, 맞죠, 맞죠, 맞죠. 아, 그래서 아, 아 그래서 미리 알아보신 거구나.
어.
둘이 부딪히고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게 궁금했을 뿐이야. 그냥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 촬영 끝나고 다음 주가 마지막 그 이, 그러니까 십구 기 마지막 그 최종 선택하는 그
음, 음,
음.
화였어.
음.
그거 봤어요. 그거 보고 그 전 거는 사실 못 봤고 그 전 건 오 킬로미터 봤고.
<laughs> 그거 보지 말라니까. 그거 보면은 진짜 내가 너무 민망해. <laughs> 역대 최악의 광수? <laughs> 진짜 거기서는
영숙 씨 아직 모르겠지?
봤어요? 저희 거?
<laughs>
응?
봤어, 봤어.
보시면 그냥 보셨다.
하필, 하필이면 또 광수님이랑, 광수님이 나온 파트를 좀 많이,
그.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좀 많이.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너무 레전드라.
그래요.
어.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 그게 많이 돌아다니네.
많이 돌아다니긴 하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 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형님 막 디엠 욕 엄청 많이 받으셨다면서요? 아까 그
아이 뭐 그 그거는 뭐 다 지나간 일인데, 근데 나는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오히려 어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계기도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음.
달라졌다.
그게 진짜.
단순 욕을 하고 막 이러면은 되게 화가 화도 나고 막 이런데 뭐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세요라고 하면은 돌아보게 되더라고. <laughs>
음.
어, 야.
아, 멋있다.
방금 너무 좋았다. 어.
방금 발언은 진짜 좋았어.
어.
영숙님은 약간 좀 방송 그때 나가고 나서 바뀌거나 약간 일상이 변한 건 없어요? 좀 큰 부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사랑을,
어, 큰
싶다.
사랑의 사람을 만나고 싶다.
부분이 생겼다.
아, 아, 응, 네, 네.
약간 어, 그런 것들.
근데 영숙님이 스스로 그런 걸 잘 차단해서 그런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 아직까지도 이제 그 이성을 만난 경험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니까 음.
어떤? 응? 어떤? 음.
너무 신중한 하신 거 아닌, 아닌가. 너무 엄청나게 신중한 선택을 하고 계시는 상황인 것 같고, 근데 사람이 또 신중하게 선택한다는 건 고르고 고르고 <laughs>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선택을 하시는 건데, 그게 만약에 내가 된다고 하면,
음.
에? <laughs> 그게 왜 글로 가요, 얘기가?
자, 그, 근데 그렇게 신중하게 고르고 골라서 내가 된다고 하면?
그게 만약에 내가 된다고 하면 내 입장에서는 얼마나 부담이겠어요.
음?
<laughs> 그렇지 않아요?
갑자기? 어. 아니, 아니.
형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상대방이 나를 아, 아, 아,
어,
왜?
아, 아,
갑자기, 갑자기, 어,
<laughs>
맞네.
갑자기, 어, 아니, 갑자기 나도 듣다가, 음? <laughs>
아, 내가 너무 급발진했네. 아, 내가 걱정하는 부분을 내가 너무 술이 취해가지고 그냥 얘기했네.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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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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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해?
아, 한잔 하시죠.
<laughs>
<laughs> 이제 우리가 너무 얘기 많이 하겠다. 지금 형님 열두 시 반이에요.
엄청 많이, 어, 지금 열두 시 반이 지금.
그래요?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음.
못 물어본 게 너무 많다. 잘못됐다.
왜?
형님도 궁금한 거 지금 많으시잖아요, 영숙님한테.
좀
여전히 많지.
어, 그러니까 아, 이거 안 되겠네. 일단 일단 끝났으니까 예, 가시죠.
이따 응.
예.
영숙님의 마음을 얻은 게 하나도 없어, 우리가.
하지만 또 들어봐야죠. 영숙 씨 어땠는지.
좋아하는 이성상이라던가 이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듣고 싶기도 했고 남녀 간의 대화 그런 걸 하고 싶었죠.
그래.
두 분이 오디오를 꽉꽉 채워주셔서
안 비었어.
<laughs> 잘 들었어요.
이성적인 마음은.
영수님이 좀 더 끌림이 가는 것 같긴 해요.
아, 오히려
진짜 진심으로 그 사람의 얘기를 들어주고 리액션도 해주시고 하는 거? 거기서 어? 와! 이랬던 것 같아요. 속으로. 티는 안 냈어요. 안 냈을걸요? <laughs>
이분의 삶의 이 궤적이 어, 너무 건전하고 나의 배우자에 적합한 여성에 좀 가장 좀 이렇게 맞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느 정도 제가 관심이 있다라는 거는 느끼고 계시는 것 같은데 엄청 신중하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저도 이, 이해는 하는데 어렵, 어렵네요. 예.
그만큼 마음에 든 거죠. 영수 씨가 아, 점점 더 이 여자가 좋아진다라는 거고.
그죠, 그죠.
광수 씨는 어땠을까?
어, 되게 선하신 분이다. 타인하고 소통에 있어서 조금 더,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걸 되게 능숙하게 잘 하시는 분 같다.
그 맞지?
음.
근데 그것만으로는 뭔가 높은 발전이라든가 뭐 이렇게 하기에는 아직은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악셀을 꼭 밟아야 되나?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살짝 그냥 어, 간만 줘, 간만.
어, 지금 좋았어.
아,
아이고.
아,
아 영자 씨도 그림 그리나?
어,
그치, 잡생각 안 하려면은 아. 그림 그려야 돼요.
어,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싶었어요. 충분히 이해가 됐어요. 제가 좀 말수도 좀 없었고 텐션이 좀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다가오기가 좀 쉽지 않으셨겠다 이런 생각은 또 들더라고요. 내일도 이런 스탠스? 텐션이 좀 낮을까 봐 좀 밝았으면 하는데 좀 푹 자고 일어나면 좀 그래도 오늘만큼보다는 텐션이 좀 높아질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내일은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 저기 일찍 왔네? 아, 딴짓하고 있어 저기 지금.
술이 거하게 드셨는데?
언능 들어가서
재밌게,
네.
여성 출연자분 다 들어가신 거죠?
네.
지금 좀
이십일, 이십일 영수는 좀 재밌는 사람이었다. 약간 어, 나 이게 이게 나의 결론이다.
아, 이게 괜히 괜히 사기를 부른 게 아니다.
진짜. 아니 좀 어, 이십일 기에서 어, 어땠을지 약간 좀 그 뭐냐 좀 어, 기대는 기대는가?
저희끼리 한잔.
재미에 의해서 밀린 걸 좀 느꼈나 본데.
어, 밀렸다?
좀 약간 기가 죽었는데요.
아, 세상에 어. 세상에 한 방에 잘 될 건 없어. 진짜 천천히 가야지.
세나기 아니에요, 세나기? 형 기죽지 마요.
아니 뭘 기, 뭘 기가 죽어 갑자기.
우리 형 그 역대 최악의 광수인데. 역대 최악의 광수인데.
보내라 보내 아주.
아, 그럼 안 되죠.
아, 그렇지. 역대 역대 최악의 광수는 맞지 내가. 어.
역대 최악의 광수는 맞대 내가.
아니 농담이 잘 몰라요. 전 제 방송을 못 봐가지고.
근데 왜 우리만 있어?
아니 근데 원래 그 남자들끼리 그냥 조금씩만 먹고 자려고 했었어요.
오늘 하루를 좀 각자 브리핑 해보면서.
그죠.
내일은 또 파이어 해야죠. 네.